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구정 설날이 며칠 안 남았지요. 다음 주면 구정이네요. 고향 방문 준비하시느라 바쁘시겠네요. 차표도 미리 예매하셔야 하고 고향 갖고 갈 선물 보따리도 준비하시느라 분주하시겠네요. 고향이 먼 곳에 있는 분은 즐거움보다 고생 보따리입니다. 저도 혼자 가족들과 떨어져 수도권에서 직장생활 몇 년을 했을 때 명절이 다가오면 걱정이 앞섰습니다. 어떻게 어디로 내려갈까 하는 고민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고향이 저는 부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먼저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고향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많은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고향에 내려가는 마음으로 설레이고 있겠지요. 행복감을 느끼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끝으로 행복은 지금 이라는 좋은 글을 들려드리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제목, 행복은 지금. 행복은 지금. 가난할 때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부자가 되어도 행복할 수 없다. 행복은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여 감사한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 가난할 때 행복하지 못한 사람은 부자가 되어도 행복해지기 어렵다. 행복은 가진 것과 못 가진 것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다. 행복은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시작된다. 더 나은 삶을 갈망한다는 것 자체가 원대한 꿈의 시작일 수 있다. 남의 것을 바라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 단, 남의 영역에 침입할 생각이 아니라면 한없이 바라만 보고 있지는 말라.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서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라.
그리고 그것에서 행복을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적어도 남의 것을 보고 과욕을 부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은 절대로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옆에 있는 행복을 망각해버리고 먼 곳으로 행복을 찾으려고 애쓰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 이런 분은 안 계시겠지요. 세상에는 자기 수입의 절반 50%를 불우한 이웃을 도우면서 행복감을 찾는 분도 계십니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은 지금입니다. 아무튼 설 명절 안전 운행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빕니다. 끝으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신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